안녕하세요, 맹이악입니다. 애플 스페셜 이벤트가 미국 현지 시간 9월 10일 오전 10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9월 11일 오전 2시에 진행됩니다. 새로운 아이폰은 물론 애플워치 신제품 발표가 유력합니다. 스페셜 이벤트 전에 아이폰 11에 대해 유출된 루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아이폰 모델 이름은 숫자였습니다. 다음에 출시되는 아이폰은 숫자에 S를 붙인 형태로 출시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2017년 아이폰 출시 10주년을 기념해서 로마자 X로 아이폰 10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됐고요. 다음엔 2018년엔 9을 건너뛴 XS와 XR을 출시하게 되죠. 올해 2019 아이폰 이름은 전통으로의 회귀, 다시 숫자로 돌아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아이폰 XR은 아이폰 11으로, 아이폰 XS는 아이폰 11 프로, 아이폰 XS 맥스는 아이폰 11 프로 맥스, 이렇게요. 전면 디스플레이 노치 디자인은 그대로일 것 같습니다. 당분간 디자인에 혁신이 없는 애플의 아이폰이 될 것 같네요. 아이폰 11 프로 라인의 후면 카메라는 3개의 카메라가 탑재됩니다. 아이폰 11은 카메라 2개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아직 신제품 출시 전이지만 프로 제품군은 소위 인덕션 에디션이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는데요. 카투티는 여전한가 봅니다. 아이폰 XS는 아이폰 10과 외관상 거의 똑같아서 XS 시그니처 색상인 골드를 제외하면 신제품을 산 것 같지 않은 느낌을 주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아이폰 11은 카메라 디자인 때문에 기존 모델과는 다른 신제품다운 모습이 보일 것 같네요. 그리고 후면의 애플 로고가 가운데 위치할 것이라고 합니다. A13 프로세서가 탑재됩니다. 이전 A12 프로세서보다 10% 성능 향상이라고 하네요. 앞으로 애플이 주력할 AR과 VR 서비스에 최적화될 프로세서일 것 같습니다. 광각, 망원, 초광각 렌즈의 트리플 카메라 탑재로 인해서 카메라 성능이 대폭 향상될 것이라고 봅니다. 각각의 카메라로 사진을 촬영하고 이를 결합해서 고해상도 사진의 결과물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아이폰 11은 4기가 램이, 프로 라인은 6기가 램이 탑재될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2세대 faceid 탑재 가능성이 있습니다. 속도와 정확성 향상은 물론 아이패드 프로 3세대처럼 가로로 기기를 보고 있을 때도 잠금 해제가 될 뿐만 아니라 다각도로도 잠금 해제가 될 것 같습니다. 3D 터치 기술이 사라지고 햅틱 기술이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휴대폰 내구성 및 방수 향상이 있다고 하고요.
안타깝게도 5G 통신은 적용되지 않은 아이폰이 출시될 것이라고 하네요. 반가운 소식은 기존 5W 충전기 대신 이번 아이폰 패키지는 18W 고속 충전기가 포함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USB Type-C가 아닌 라이트닝 케이블을 그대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갤럭시에도 적용됐던 양방향 충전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봅니다. 가격은 작년 제품과 비슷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이폰 11은 749달러, 아이폰 11 프로는 999달러, 아이폰 11 프로 맥스는 1099달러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유출된 아이폰 11에 관한 루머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저는 아이폰 11 프로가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애플 스페셜 이벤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의 새로운 아이폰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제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